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 상임위원장을 하고 있는 우원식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산 심사의 계절입니다. 국민의 소중한 세금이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이지 않고 적재적소에 쓰일 수 있도록 국회의 밤이 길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행정부의 견제기관인 입법기관의 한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가 제출한 내년도 후쿠시마 예산이 7,380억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정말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전 세계적인 환경범죄 행위를 저지른 일본에게는 한마디 말도 못하고 이렇게 국민의 소중한 혈세를 아무렇지도 않게 쓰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몰상식과 몰지성에 대해 한마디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기시다 총리와 올 한 해 무려 7번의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기시다 총리를 향해서 국제사회에서 저와 가장 가까운 분이라고 추켜 세우기도 했습니다. 국민은 기시다 총리와의 친분에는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국민 안전과 다음 세대가 공유하는 바다의 심각한 위협이 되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에 대해 반대 의사를 명확히 해달라라고 하는 그 대통령 한마디에 대해서 국민이 관심을 갖고 있을 뿐입니다. 지난 7차례 회담 동안 국민의 뜻을 한마디도 전하지 못하며 주권국의 권리를 포기한 윤석열 대통령을 보면서 국민은 분노할 따름입니다. 그럼에도 다가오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위협에서 국민 안전과 어업인의 삶의 터전을 지키는 일을 저희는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가 임박하자 부랴부랴 해양 모니터링, 국민 신청 방사능 분석 사업 등을 시작했지만 시료 채취량의 문제점 그리고 홍보 부족으로 그 실효성을 의심받고 있습니다. 하느님만도 못한 보여주기식 사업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대책위원회는 소중한 국민의 혈세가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현미경 같은 예산 심사로 국민 안전을 지키고 어업인의 생존권을 지키는 예산을 만들겠습니다. 아울러 일본의 국제적 환경범죄 행위에 의해 기인된 이 소중한 예산, 일본으로부터 반드시 돌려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민주당이 당론으로 채택한 후쿠시마 예산의 일본에 대한 구상권 청구, 그리고 일본산 수산물 수입금지 조치 법안이 이번 정기국회 내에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언제나 국민을 향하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국민 안전과 어민의 생존권을 지키는 후쿠시마 예산, 일본이 책임지도록 더불어민주당이 바로잡겠습니다.
지난 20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3차 해양 방류가 종료되었습니다. 세 차례에 걸친 바다에 버려진 오염수는 어느새 23,351톤에 이릅니다. 일본은 안전하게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가 관리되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여전히 위험천만합니다. 3차 방류가 시작된 지난 11월 2일에는 후쿠시마 원전 다핵종 제거 설비 청소 작업 중 발생한 사고와 관련해서 운전 관리와 정보 공개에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그동안 수십 년간 이어져 온 도쿄 전력의 은폐 조작이 다시 한번 확인된 것입니다. 같은 날 녹아내린 후쿠시마 핵연료 반출과 원전 폐로 계획마저 연기되었습니다. 30년 계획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가 수백 년이 걸릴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현실화되며 모든 것이 계획대로 통제될 것이라는 거짓말이 매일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여전히 묵묵부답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일정까지 포함해 올 한 해 기시다 일본 총리와 7차례 정상회담을 가졌지만 국민의 우려와 걱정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꺼내지 못했습니다. 알맹이가 빠진 비정상회담은 7번 하든 100번을 하던 국익에 어떠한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일본의 민폐 행위에도 불구하고 반대 의사 한번 표시하지 못한 윤석열 정부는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응하기 위해 올해부터 6년간 3조 원 넘는 예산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올 한 해에만 이미 해양수산부 등 3개 부처 15개 사업 5,086억 원을 배정했으며 내년에는 17개 사업에 7,380억 원을 배정하겠다고 합니다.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국제적 환경범죄 행위를 저지른 일본에게는 어떠한 항의조차 없이 오로지 부담은 대한민국 국민의 혈세로 해결해 보려는 무책임한 윤석열 정부의 행태에 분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산마저 보여주기식 예산, 생색내기 예산에 불과합니다. 100억 원을 들여 해양 방사성 물질 감시체계를 구축 운영하겠다고 밝혔지만 지난 국정감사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터무니없이 적은 시료 채취량으로 근본적으로 후쿠시마 해수 유입을 확인할 방도가 없습니다.
방사능 장비 확충 지원, 국민 신청 유해물질 분석 지원 예산 역시 166억 원을 편성해 올해 38대인 장비를 내년에 64대까지 확충하겠다고 밝혔지만 이 역시 부족하긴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국민신청 방사능 분석 사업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가 가시화된 지난 5월부터 시작되었지만 전체 신청 접수 606건 중 검사 완료는 269건에 그치는 등 그 실효성이 의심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여주기식 대응으로는 결코 국민의 안전을 지킬 수 없습니다.
어업인에 대한 지원 대책도 부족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로 피해가 예상되는 어업인을 위해 예산을 편성했지만 수산물 수매 지원, 비축 사업과 같이 가격 조절 차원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경영 위기에 처한 수산업자에 대해서도 융자 사업에 그치고 있습니다. 일본은 300억 엔의 예산을 들여 소문 피해에 대한 보상을 추진하고 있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어업인의 생존권을 위한 적극적 예산 역시 필요합니다. 민주당은 지난 8월 후쿠시마 사법을 당론으로 채택하였습니다. 피해를 입은 어업인과 피해 지역민에 대한 지원과 복구를 위해 기금을 설치하고 추후 일본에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게 하는 일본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해양 방류에 따른 피해 어업인 등 지원에 관한 특별법안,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인근 8개 현뿐만 아니라 방사성 오염수 노출 수산물 전체에 대한 수입 금지까지 포함한 후쿠시마 원전 방사성 오염수 노출 수산물 수입 금지 및 수산업 진흥을 위한 특별법안이 주요 법안입니다. 모두 국민의 안전과 어업인의 생존권을 위해 꼭 필요한 법안입니다.
모든 행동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대응 예산은 소중한 국민의 혈세가 투입되는 사업들입니다. 일본의 국제적 환경 범죄 행위에 의한 기인한 이 소중한 예산은 일본으로부터 반드시 돌려받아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에 요구합니다. 보여주기식 후쿠시마 오염수 대응이 아닌 국민 안전과 어업인의 생존권을 보장하는 예산과 정책 마련에 매진하기 바랍니다. 또한 더 이상의 굴욕적인 대일 비정상회담은 그만두고 소중한 국민의 혈세를 돌려받을 수 있도록 일본의 구상권을 청구하는 국민의 주권을 위임받은 외교를 하기 바랍니다. 예산과 법안은 국가가 추구하는 방향을 보여주는 나침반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 국민 안전과 어업인의 생존권을 위한 후쿠시마 오염수 안전 예산이 반영되도록 예산 심사 과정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정기국회 기간 내 국민을 위한 후쿠시마 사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2023년 11월 23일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